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대한민국 최고의 자동차 채널 토크코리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한 시승기나 리뷰가 아닙니다. 우리가 진짜로 열광하는 토크의 감성, 그리고 한국 자동차 시장의 뜨거운 심장을 느낄 수 있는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전기차와 고성능 차량의 혁신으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대, 기아, 제네시스는 이미 글로벌 브랜드로 우뚝 섰고, 이제는 이브이 기술, 자율주행 시스템, 그리고 스마트 인테리어로 미래를 선도하고 있죠. 토크코리아는 그 중심에서 가장 빠르게, 가장 정확하게 여러분께 최신 소식을 전합니다. 우리는 단순한 리뷰를 넘어서 실제 운전자들이 느끼는 감성, 도로 위 퍼포먼스, 차량의 사운드, 그리고 토크가 전해주는 짜릿함까지 모두 담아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차량 삼 대를 집중 분석합니다. 기아 EV6 지티의 폭발적인 가속력, 제네시스 G80의 품격 있는 승차감, 그리고 현대 아이오닉 오엔의 스포츠 디엔에이까지 우리가 직접 체험하며 느낀 생생한 느낌 그대로 편집 없는 리얼 사운드와 함께 전달드립니다. 또한 여러분의 궁금증, 실제 연비는 어떤가요? 이 차량의 가성비는 라이벌 모델과 비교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이 모든 질문에 토크코리아가 시원하게 답해드립니다. 저희 채널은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자동차와 함께 살아가는 감성을 공유합니다. 주행 중 느껴지는 엔진음, 코너링 때의 차량 밸런스, 스티어링 휠의 반응까지 운전자가 느낄 수 있는 감정을 그대로 담아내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앞으로도 이브이, 하이브리드, 스포츠카, SUV 등 다양한 차량을 리뷰하고 국산차뿐만 아니라 수입차, 슈퍼카, 튜닝카, 그리고 올드 카까지 폭넓게 다룰 예정입니다. 단순히 자동차를 보는 것을 넘어 별표 별표, 운전하는 즐거움, 별표 별표를 함께 느끼고 싶다면 토크코리아와 함께 달려보시죠. 자동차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궁금한 차량이나 리뷰 요청도 남겨주세요. 자동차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가장 진하게 표현하는 곳, 바로 여기 토크코리아입니다. 지금 바로 영상 시작합니다. 이 대본은 오프닝 인트로 플러스 메인 영상 주제 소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나레이션으로 활용하거나 영상 앞부분에 삽입하면 시청자 몰입도를 높이는 데 좋습니다. 토크코리아 브랜드만의 열정적이고 감각적인 톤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하시면 이 대본을 영상 길이에 맞춰 더 확장하거나 단축, 혹은 특정 차량 중심으로 reformat할 수 있습니다. 원하시나요?